오늘의 컨텐츠 세트 상품 할로 앤 윈 뽑아볼 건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스터팩을 뜯는데 그냥 좀 기념품으로 요런 카드 뒷면이랑 카드 케이스, 뭐 아이콘만 주는 특설 상품이긴 한데 솔직히 좀 별로입니다. 그 비싸요. 솔직히 많이 비싼데 그래도 한번 마스터팩 뜯는다는 개념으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은 울레 하나가 있어요. 예, 이게 여기 이런 데에서 뜯을 때는 울레가 안 나오면 완전 손해거든요. 아, 앞에는 별거 없고. 이럴 때 마스터팩 뜯을 때 가끔씩 의외의 카드들이 울레로 나와가지고 덱 짤 때 도움이 많이 되거든. 꽝. 좋아요. 에스알은 딱히 안 중요합니다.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에스알을 거의 다 모았기 때문에. 오, 근데 아, 그리고 다음. 아, 야, 울레, 야, 쌍울레다. 쌍울레면 이거 잘 뜯었지. 아, 가자. 쌍울레죠. 아, 하필 풀아더, 풀 아머드 윙이 나오냐. 야, 이거 다 뿌렸잖아, 풀 아머드 윙. 아니, 이, 얘가 왜 또 나와. 심지어 로열로 뿌렸잖아, 풀 아머드 윙은. 그냥, 그냥 가루잖아, 저거는. 왜, 왜 저런 게 나와. 공짜 카드야. 공짜 카드는 필요 없단 말이야. 오케이. 겨불레? 갑시다. 블랙페더요? 아, 블랙페더 어려워. 야, 하나 있어요. 하나 있어요. 가자. 어, 사이버스 가제트는, 야, 근데 요즘 쓰냐? 나 예전에는 이거 썼던 것 같은데 요즘은 사이버스 가제트 써요? 이거 좀 시기가 늦, 시기가 좀 지나지 않았나? 이거 쓸 시기? 예전에는 썼던 것 같은데, 예전에. 이거 나오자마자는 좀 썼던 것 같은데. 서큘러가 있는데 왜 쓰나요? 처음 봐요. 그래? 아, 이제는 좀 여유가 없지, 덱스페이스에. 빵. 일소권을 쓰는 걸 굳이? 야, 무섭다. 이제 일소권 쓰는 것도 사람들이 안 쓰는 거야? 슉. 슉. 야, 근데 역시 뭐 좀 하니까 안 나온다. 마지막에 울레 안 나오나? 절대 안 나오지, 울레. 아, 이렇게 그냥 카드깡 마무리 되면서 끝이 나네요. 뭐 울레 두 장 나왔으면 나쁘지 않네요. 할로 앤 윈 이모티콘이랑 할로 앤 윈 카드 뒷면, 이거 조금 이쁘긴 하네요. 그냥 할로 앤 윈 애들이 그냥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습이 바뀌고, 뭐 덱 케이스, 뭐 덱 케이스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아니, 재밌게 잘 뜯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